이 멋진 경기장에 점차 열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Chers spectateurs, nous vous souhaitons la bienvenue pour ce match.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Stade Rennais, FC Barcelone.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전반전 시작합니다. 직접 치고 나갑니다. 공간으로 패스. 이니에스타. 아, 노리나요? 슛!
어?
중앙에서 오른쪽을 보는데요.
이야, 몸을 던져 골을 막아냈습니다. 결정적인 수비예요.
로날드 아라우호 선수입니다. 아, 팀 수비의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는 선수라고 해야 되겠는데요.
그렇죠. 빅매치에서의 활약도 눈에 띄는데요. 제 기억에 남는 경기는 2021-2022 시즌 마드리드 원정에서 벌어졌던 경기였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클린시트를 기록했을 뿐만 아니라 전반 38분 멋진 헤딩골을 터뜨리면서 팬들을 열광시켰죠.
그 당시 스코어가 4대 0이었는데요.
그렇죠. 수많은 라이벌 더비 경기 중에 손에 꼽을 만한 완벽한 승리를 거둔 경기에서 아라우호가 아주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토미야스 타케히로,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키미히 열려 있습니다. 슛! 들어갑니다. 리오넬 메시 300번째 골입니다. 아, 이 팀에서 300번째 득점으로 기록될 기념비적인 골이 터졌습니다. 키퍼와의 1대1 대결에서 득점에 성공.
반드시 넣어야 하는 결정적인 상황이 되면 부담감 때문에 실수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특히 이런 1대1 상황에서는 키퍼 움직임을 보고 어디로 찰지 차분하게 결정해야 하는데 잘 처리했네요.
빠르게 선제골을 기록하면서 좋은 출발을 보여줍니다.
이야, 정신이 확 드는 골이에요. 주도권이 한 방에 넘어갔습니다. 시간대도 좋아서 이대로 흐름을 탈 수가 있겠네요. 실점한 쪽이 어떻게 대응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레이카르트, 베켄바워. 자, 이런 패스는 위험하죠. 수비가 공을 따냅니다. 음바페. 빠르게 나가야죠. 토미야스 타케히로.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르로이 자네, 비에이라, 메시, 좋은 찬스 돌립니다. 메시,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길게 보냅니다. 자네 오른쪽에서 계속 올라갑니다. 자, 기회가 왔습니다. 자, 기회가 왔습니다. 슛! 추가점을 올립니다. 아, 이건 큰 추가점입니다. 음바페 빠른 반응으로 골을 만들어내 루메니게!
와!
르로이 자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공을 완전히 뒤로 뺍니다. 베켄바워,
전방에서 압박하고 있습니다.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길게 보냅니다. 로드리, 카세미루, 뱅자맹 파바르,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루메니게 치고 들어갈 수 있을까요? 슛!
있어요!
수비의 빈틈을 노린 멋진 플레이였습니다. 빠른 역습을 시도했습니다만 득점까지는 안 나옵니다.
네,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 과연 슈팅! 위험한 상황에서 걷어냈습니다.
Temps additionnel, une minute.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토미야스 타케히로. 전반전 종료를 알리는 휘슬이 울렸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전반전은 어떠셨나요?
네, 2대 0은 쉽지 않은 스코어이긴 합니다. 하지만 한 골만 따라붙으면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후반 초반에 많은 골을 만들어서 상대를 압박하는 것이 중요하죠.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아, 예측하고 있었나요? 토미야스 타케히로, 카세미루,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로드리 공을 세밀하게 돌리고 있습니다. 리오넬 메시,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흘러나왔습니다. 프랭키 데용, 루메니게, 이니에스타, 음바페. 여기서 흘러가네요. 키미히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공격 전개 대단히 빠른데요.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앞쪽으로 전진 패스. 로드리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르로이 자네 어떻게 할까요? 제쳤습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로날드 아라우호 패스 가로챕니다. 이니에스타, 로드리, 르로이 자네 뒷공간을 노립니다. 자, 네, 흘러나왔습니다. 정교한 드리블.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자, 때려야죠. 때립니다. 한 골 터집니다. 여기서 멋진 골이 나왔습니다. 이제 세 골 차입니다. 음바페 멋진 원투 패스.
그렇습니다. 단독 돌파가 어려운 상황에서 원투 패스로서 멋진 돌파를 보여주네요.